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한때 길거리를 지나가다 보면 젊은 사람들이 다짜고짜 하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도를 아십니까? 그것도 한두 사람이 아니라 많은 사람이 무작위적으로 길 가는 사람을 붙들고 말하다 보니 도대체 저 사람이 누군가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알아보니 그들은 대순진리회 사람들이었습니다. 대순진리회 사람들이 자신의 종교에서 제사를 지나면 모든 일이 잘 풀린다는 식으로 돈까지 요구하는 일도 있다 보니 세간의 물의를 빚기도 했습니다. 결국엔 대순진리회에서 이런 길거리 포교를 금해서 그들은 더는 이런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비슷한 계파인 대진성주회가 이어서 이와 비슷하게 사람들에게 질문을 던지며 접근해서 물의를 빚기도 합니다. 원래 도란 유교, 불교, 도교 등 동양 종교에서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원불교에서는 우주의 근본 원리인 천도, 인간의 올바른 길인 인도, 모든 만물의 이치가 정연하게 이루어지는 지도로 나누기도 합니다. 국어사전에서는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 종교적으로 깊이 깨친 이치 또는 그런 경지로 도를 설명하기도 합니다. 다윗은 어릴 적부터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는 특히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좋아해서 수금을 타며 하나님을 찬양했죠. 다윗은 기도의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환난을 당할 때, 고난이 깊을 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오늘 말씀에도 이처럼 고백하죠. 야훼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여기서 말하는 주의 도는 주님의 말씀, 주님의 뜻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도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마 다윗이 오늘의 대한민국으로 타임슬립해서 서울 거리를 걷다가 누군가가 도를 아십니까 물어본다면 주저없이 도를 안다고 대답할 겁니다. 그의 도는 야훼 하나님이었습니다. 야훼 하나님이 그의 평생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었습니다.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이가 하나님이시고 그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신 분도 하나님이시며 그의 피난처가 되시고 능력이 되신 분도 하나님이었습니다. 야훼 하나님이 그의 도였으며 우리의 도이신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나라의 믿음의 선조들도 복음을 전하는 것을 전도라고 했으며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주의 종을 전도사로 부르기도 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는 모두 전도사가 되어야 합니다. 도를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조상의 도가 아니라 천지신명의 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전하는 전도사가 되어야 합니다.
신흥 종교를 믿는 사람들도 그렇게 담대하게 자신들이 믿는 도를 전하는데 하물며 참 진리요 진정한 도리신 예수님을 전하지 않거나 전하는 것을 부끄러워한다면 그것이야말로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끄러운 일일 것입니다. 어느덧 꽃피는 봄이 만연해졌습니다. 이른 개나리가 피기도 하고 남녘 땅에서는 꽃 소식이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 봄을 맞으며 이 말씀을 나누는 모든 성도님이 주님 앞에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이 봄에 내가 복음의 참 진리요 도가 되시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겠다고 주저하지 않고 남에게 미루지 않고 나중으로 돌리지 않고 바로 지금 내가 복음을 전하겠다고, 그리고 다윗처럼 도를 전할 뿐 아니라 도를 따라 행하며 살겠다고, 이것이 여러분의 봄의 고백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주시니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우리 모두 이 봄을 맞아 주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